안녕하세요. MERRY입니다. 오늘은 청소년 지도사의 가치관 및 태도에 대한 기출문제와 예시 답변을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업로드된 영상들과 마찬가지로 영상 말미에 QR코드와 링크를 공유해드릴 텐데요. 청소년 지도사 MERRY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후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께 면접 예시 답안 스크립트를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영상은 청소년 지도사의 가치관을 묻는 문항이기 때문에 문항마다 여러 답변 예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중에서 본인의 가치관과 맞는 답변들을 선택해 암기하시거나 제가 알려드린 예시를 참고해 본인만의 답변을 만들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청소년 지도사 면접 준비 영상 두 번째, 청소년 지도사의 가치관 및 태도 파트의 기출문제와 모범 답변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소년 지도에 있어 저만의 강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소년 지도사로서 저만의 강점은 바로 관계형성 기술입니다. 청소년 활동 프로그램을 운영할 때 가장 중요한 시기는 바로 첫 만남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리엔테이션에서 팀 빌딩이나 레크레이션을 활용한 자기소개 등 다양한 관계형성 기법을 활용해 청소년들과 라포를 형성하고 나아가 프로그램에 대한 흥미와 관심, 그리고 책임감을 부여할 수 있는 시기 때문에 저는 다양한 관계형성 기술을 활용해 청소년 지도사로서 역량을 발휘할 것입니다. 청소년 지도사로서 제 강점은 다양한 회의 기법입니다. 청소년 수련관 봉사활동이나 대학생 서포터즈로 활동하며 facilitation, design thinking 등 다양한 회의 기법을 배웠습니다. 이러한 기술을 활용해 프로그램을 진행할 때 이론 중심이 아닌 청소년 참여활동 중심의 사업을 운영할 수 있습니다. 청소년 지도사로서 제 강점은 경청 기술입니다. 지도사의 덕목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경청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청소년 수련활동이나 대학생 서포터즈로 활동을 하면서 청소년의 의견을 수용하거나 청소년과의 대화가 원활히 진행된다는 것에 대한 칭찬을 많이 받은 적이 있습니다. 저 또한 그들에게 집중하는 것이 지도사에게 아주 중요한 기술이라고 생각하며 열린 마음으로 언제나 경청의 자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청소년 지도사로서 저의 약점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의 약점으로는 기억력이 좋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 매일 하루의 일과를 정리하고 평소에도 메모하는 습관을 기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청소년 지도사로서 저의 약점은 목소리가 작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약점 극복을 위해 청소년 문화의 집 봉사활동이나 대학생 서포터즈, 그리고 대학 시절 팀 프로젝트 등 발표 연습을 통해 목소리를 키우고 주변 사람들에게 집중받는 데 익숙해지기 위해 노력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청소년 지도사의 직업 윤리, 어떤 청소년 지도사를 모델로 삼고 싶은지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청소년 지도사로서 전문가, 동반자, 지지자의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청소년들이 사회 구성원으로서 정당한 대우와 권익을 보장받으며 건강한 민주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역할이 제가 되고 싶은 청소년 지도사입니다. 청소년 지도사가 되기 위해 저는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대학생 서포터즈로서 청소년 문화의 집 수련관에서 청소년 활동 프로그램의 보조 지도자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에서 어린이, 청소년 학교의 교사로 활동하며 다양한 연령대의 청소년들과 소통하는 지도사로 거듭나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비영리 기업이나 여러 청소년 재단에서 진행되는 프로그램 공모전에 참여하며 예비 청소년 지도사로서 역량 강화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역사회에서 청소년 지도사는 다양한 인적, 물적 자원의 연계자입니다. 지역사회와 끊임없이 소통하며 다양한 청소년 프로그램 개발 운영의 노력은 물론이고 지역사회 내 청소년 권리를 강화하고자 노력하는 것이 청소년 지도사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청소년 지도사에게 중요한 역할은 대인관계 및 의사소통 능력입니다. 제가 청소년 시설에서 다양한 봉사를 하며 느낀 점은 청소년 지도사는 청소년, 학교뿐만 아니라 다양한 지역사회 외부 기관과의 지속적인 소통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외부 기관과의 연계가 청소년 활동의 질을 높일 수 있다는 것을 몸소 체험하면서 지도사로서 소통의 기술이 꼭 필요한 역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청소년 지도사에게 중요한 역량은 바로 창의성입니다. 청소년 활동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데 있어 청소년의 니즈를 반영하거나 청소년의 흥미를 끌 수 있는 사업명을 네이밍하는 등 창의성은 지도사에게 꼭 필요한 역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청소년 지도사는 동료 지도자와의 관계도 좋아야 될 텐데 가장 중요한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직장 동료로서 예의를 갖추는 것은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동료 지도자들과 청소년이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함께 고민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청소년들이 싸우면 지도사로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갈등이 일어난 경우에 객관적이고 공정한 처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로 싸운 상황에 대해 주의 깊게 두 친구에 대해 이야기를 듣고 해당 이야기에 대해서 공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갈등 문제에 대해서 화해를 강제하기보다는 당사자들 간의 의견과 감정을 듣고 전달하여 관계를 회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청소년 지도사에게 필요한 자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소통의 자질입니다. 사업을 진행하거나 청소년 상담, 청소년을 대상으로 진행하는 교육과 같은 여러 상황에서 청소년의 연령이나 수준을 고려하여 눈높이에 맞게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청소년 지도사에게 필요한 자질은 청소년 문화 이해와 욕구 충족입니다. 청소년은 트렌드나 유행에 민감한 시기입니다. 따라서 최근 트렌드를 빠르게 이해하고 청소년의 욕구가 무엇인지를 잘 알고 있는 것이 청소년과의 소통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지도사에게 꼭 필요한 자질이라고 생각합니다. 청소년 지도사가 된다면 어떤 곳에서 근무하고 싶은지, 자격증 취득 후 일하고 싶은 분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평소에 야외 활동이나 액티비티한 활동을 좋아하고 제가 자신 있는 활동이기 때문에 자연권이나 캠프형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 있는 청소년 수련관에서 근무를 하고 싶습니다. 청소년 수련관, 문화의 집과 같은 생활권에서 연간 단위의 사업을 운영을 하고 싶습니다.
청소년 운영위원회나 참여위원회 같은 청소년 자치조직 활동을 연간 단위로 맡고 싶은 것이 제 첫 번째 목표입니다. 저는 미디어, 직업체험, 성문화, 문화교류와 같은 특정 목적의 청소년 사업을 전문적으로 운영하는 특화시설에서 근무를 하고 싶습니다. 특히 미디어는 제가 평소에도 관심을 갖고 있는 분야이기 때문에 디지털 literacy와 같은 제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청소년 특화시설에서 근무를 하고 싶습니다. 프로그램에 집중하지 않는 청소년이 있다면 먼저 저는 책임감을 강조할 것입니다. 맨 처음 이 친구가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된 이유와 활동에 대해 다시 한번 상기를 시키면서 책임감을 강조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청소년 지도사로서 청소년이 프로그램을 즐겁게 참여할 수 있도록 다양한 활동 참여 방법에 대해서 꾸준히 고민하고 적용할 것입니다. 최근에는 미디어나 다양한 회의 기법을 활용할 수 있는 청소년 참여형 프로그램이 많기 때문에 그러한 방법들을 고안해 청소년이 더 프로그램에 즐겁고 집중하며 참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청소년과의 라포 형성에 있어서 제 강점은 트렌드에 대한 민감도입니다. 청소년은 유행이나 트렌드에 민감한 시기이기 때문에 유행이 시시때때로 변화합니다. 따라서 제가 가진 트렌드 민감도는 청소년의 니즈 파악이나 소통에 큰 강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청소년과의 라포 형성에 있어서 제 강점은 밝고 긍정적인 마인드입니다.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청소년들에게 밝게 다가가 관계를 형성하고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로 활동 분위기를 환하게 비추겠습니다. 청소년과의 라포 형성에 있어서 제 강점은 문화예술에 대한 관심입니다. 저는 평소에 스포츠 경기 관람이나 음악 감상 등 다양한 문화예술 활동을 취미로 삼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 취미 활동이 청소년들과 소통하는 데 있어서 공감대를 형성해 라포 형성에 큰 강점이 될 수 있습니다. 상사가 부당한 지시를 내렸을 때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해당 업무를 제가 이해한 바가 맞는지 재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업무를 지시한 상사분께 정확한 업무 지시의 내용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에도 이 내용이 상사가 부당한 지시라는 것을 확인이 된다면 멘토나 주변 동료들에게 추가적으로 상의를 하고 상의한 내용을 충분히 참고해 합리적인 판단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소년의 안전을 위해 저는 먼저 프로그램 오리엔테이션 시 안전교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리엔테이션에 진행되는 안전교육으로는 비상시 대피로 안내, 응급상황 발생 시 대처 방법 등에 대해 안내를 하고 매 프로그램마다 응급약품을 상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1년에 한 번 이상 안전관리자 교육을 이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행사성 프로그램 진행 시 안전관리를 위해 철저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좌우명과 이 좌우명을 청소년에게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좌우명은 틀릴 권리를 결코 실패하지 마라입니다. 제 좌우명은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입니다.
저는 청소년 지도사로서 청소년들이 실패 반복에 따른 성취를 경험하기를 바랍니다. 청소년들이 변화와 도전을 두려워하지 말고 용기를 가져 실패를 해도 그거를 딛고 성장할 수 있는 청소년이 되도록 청소년 지도사로서 노력할 예정입니다. 제 좌우명은 어디를 가든지 마음을 다해 가라입니다. 제 좌우명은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입니다. 빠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바라는 바를 정확하게 알고 올바르게 나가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방향 설정에 도움이 되는 지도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청소년 지도사로서 청소년의 니즈와 트렌드를 반영하는 개발자가 되고 싶습니다. 또한 청소년과 끊임없이 소통하며 청소년의 의견을 반영하는 지도자가 되는 것이 제가 바라는 청소년 지도사입니다. 10년 후, 20년 후 제 모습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0년 후 저는 청소년 수련시설의 팀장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또한 제 청소년 지도사로서의 역량 강화를 위해 청소년학 대학원의 석사과정을 밟고 있을 것 같습니다. 20년 후 청소년 지도사로서 저는 청소년 수련관의 관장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다양한 분야와 청소년 활동을 접목시켜 청소년 수련시설의 발전을 위해 노력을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20년 후 저는 기업의 사회공헌팀에서 청소년을 포함한 다양한 사회복지 실현을 위해 노력하는 관리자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청소년 지도사가 된다면 저는 디지털 역량 강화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싶습니다. 최근 트렌드인 미디어 콘텐츠를 개발하는 프로그램이나 아니면 미디어 literacy와 같은 프로그램을 개발을 해서 청소년들의 디지털 역량을 강화하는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운영하고 싶습니다. 저는 환경보호 프로그램을 개발 운영하고 싶습니다. 최근 친환경 프로그램이 많이 대세이기도 하고 청소년들이 직접 나서서 노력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탄소저감 프로젝트와 같은 환경보호 프로그램을 개발 운영해서 환경 친화적인 청소년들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싶습니다. 저는 청소년 운영위원회나 청소년 참여위원회와 같은 청소년 참여활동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싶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청소년이 지역사회 변화활동을 기획하여 지역사회 내 청소년의 권리 확장을 위한 노력을 하고 싶습니다. 청소년학을 공부하면서 청소년에 대해 달라진 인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청소년학을 공부하며 청소년이 미성숙한 존재가 아닌 능동적인 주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처음에는 청소년이 보호의 대상이라고 생각했으나 청소년은 의견 표현에 자유롭고 사회활동 참여의 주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저는 비행 등 청소년 문제가 개인의 책임이 아닌 사회적 맥락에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청소년 일탈 문제가 가정 환경이나 교육제도 등에서부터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취약계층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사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취약계층 청소년을 대상으로 다양한 진로직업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싶습니다. 취약계층 청소년들이 평소에 경험하기 어려운 여러 직업 현장이나 진로 체험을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하여 세상을 보는 눈을 넓히고 싶습니다. 저는 취약계층 청소년을 대상으로 정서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싶습니다.
유년기 트라우마 극복이나 정서 회복을 위한 마음 안정 사업을 제공할 것입니다. 청소년과 지도사가 욕구가 다를 때 대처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먼저 청소년과 욕구가 다를 때 청소년이 원하는 바를 파악하기 위해 청소년의 의견을 경청하겠습니다. 다음에 프로그램 목적에 대해 청소년에게 설명하며 필요성에 대해 청소년을 이해시키겠습니다. 다만 청소년의 의견을 들으며 충분히 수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청소년의 요구를 반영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이는 청소년이 자신의 의견이 반영되어 존중받고 있다는 경험도 줄 수 있습니다. 청소년 지도사의 비전을 주게 된 인물이나 관련 영화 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시절 학교 선생님께서 청소년인 저희를 존중받는 인격체로 대해주시는 것을 느끼며 선생님처럼 청소년들을 건강하게 성장시키는데 좋은 영향을 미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청소년 지도사를 꿈꾸게 되었습니다. 저는 영화 죽은 시인의 사회를 보며 한 지도자의 진심 어린 격려가 청소년의 가능성을 어떻게 꽃피울 수 있는지를 느꼈습니다. 그때 저도 그런 청소년 지도사가 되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동료들과 일할 때 가장 중요한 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청소년 지도사로서 동료들과 함께 일할 때 소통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경청을 통해 상대방과 소통하는 것이 제 장점인데요. 대학교 시절 과제나 팀 프로젝트 등 협업 과정에서 경청을 통한 소통이 의견 조율에 효과적임을 경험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청소년 지도사로서도 경청을 통한 소통이 동료들과 일할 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청소년 지도사 면접 준비 두 번째 파트인 청소년 지도사의 가치관 및 태도 파트의 면접 질문에 대한 답변을 공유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린 PPT 화면과 예상 답안 스크립트를 보내드릴 예정이니 자료 공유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화면의 QR코드 또는 영상 첫 번째 댓글에 공유된 링크에 메일 주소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은 청소년 지도사의 창의성 및 의지력에 대한 면접 기출문제를 토대로 답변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의 청소년 지도사 면접 합격을 기원하며 그럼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MERRY였습니다. 감사합니다.